상황에 따라 바뀐다는 거예요. 네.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는지에 따라서 바뀐다. 내가 여기서 강의하는 사람하고, 자, 여자친구한테 얘기하는 거하고, 친구한테 얘기하는 거고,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고, 아빠한테 얘기하는 거고, 집에서 얘기하는 거고, 그런 다양한 것들을 페르소나라고 우리가 부르거든요, 마케팅에서. 네. 그래서 이 페르소나가 굉장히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한 사람이 다양한 모습을 지니고 있다. 이랬을 때, 아, 이게 진짜 조금 애매하네. 여기서 쓰기가. 그 사람은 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다양한 환경에 노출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 사람은 사실은 사람 10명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의 물건을 판다는 거는 5천만처럼 보이지만 5천만이 아닌 거거든요. 그 사람이 특정 상황에 놓이게 되는 그 다양한 상황들을 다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특정 상황에서 특정 페르소나를 가진 그 비슷한 생각을 하는 그룹이 있겠죠. 그거를 그룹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그룹은 특정 상황과 플러스 그 다음에 요 페르소나, 네. 나가 일치하는 거. 그러니까 페르소나라는 걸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이건 행동 방식이에요. 생각 방식. 그래서 마케팅을 잘한다는 거는 이제 우리가 우리 스스로부터 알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 자신부터 알아야 돼요. 내가 여기 있을 때, 술집에 있을 때, 누구랑 있을 때, 집에 있을 때, 엄마랑 있을 때, 친구랑 있을 때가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아야 돼요. 그럼 적어도 나하고 똑같은 페르소나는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게 시작이고, 또 나하고 친근한 사람들을 페르소나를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은 마케팅을 잘한다는 거는 잘하려면은 다양한 사람들 만나겠지. 다양한 사람들을 다양한 환경에서 만나주면은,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저를 많이 던지거든요. 여기 가고 저기 가고.